단타의 장점. 일. 전업투자에 가장 적합하다. 개인들의 전업투자는 대부분 단기 매매에서 시작한다. 수십, 수백만 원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수십억, 수백억의 자산가로 성장한 경우가 매우 많다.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을 쌓아가서 월 단위로 큰 수익금을 만든다는 특징이 있다. 투자금이 적은 사람이 빠른 기간 동안에 큰 돈을 벌기에는 단기 투자가 더 좋다. 그리고 전업 투자자들은 매월 일정한 생활비를 벌어야 하는데 그런 측면에서 매월 꾸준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단기 매매가 더 적합하다. 이. 쉽고 단순하다. 단기 매매의 가장 큰 장점은 복잡하고 어려운 방법을 이용해 기업의 내재 가치를 분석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. 단기 매매는 내재 가치보다는 그 주식의 가격 흐름에 집중한다. 기본적 분석은 매우 복잡하고 어렵다. 그리고 해당 분야에 종사하고 있지 않는 이상 개인들이 구사하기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. 삼. 시장의 등락에 상관없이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다. 시장이 하락하면 회사의 가치와 무관하게 주가는 시장과 동반하여 하락한다. 하지만 단기 매매는 시장에 상관없이 매일매일 꾸준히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다. 오랜 시간 동안 주식을 보유하지 않기 때문이다. 심지어 눌림 매매를 주로 하는 사람은 시장 하락을 더 좋아한다. 단타의 종류. 보유 기간이 짧은 것에 반해 단타의 종류는 다양하다. 일반적으로 아래와 같이 구분한다. 스캘핑, 데이트레이딩, 종가 베팅, 단기 스윙, 스윙. 불과 몇 초 혹은 몇 분 동안만 보유하며 수익을 발생시키는 스캘핑은 하루에 수십 번을 매매하기도 한다. 작은 수익이지만 이것을 누적시켜서 큰 수익을 만드는 것이다. 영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열 번 누적시키면 오 퍼센트의 수익이 된다. 티끌 모아 태산 전략이다. 데이트레이딩은 보통 하루에 세 번에서 일곱 번 정도 매매한다. 종가 베팅도 딱 한 종목만 하는 것이 아니다. 여러 종목을 동시에 종가로 매수하기도 한다. 상한가 따라잡기도 종가 베팅의 일종이다. 상한가 종가에 사는 거니까. 사실 이러한 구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. 수익을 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. 각각의 매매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매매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. 하루에 수십 번 스캘핑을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는지, 아니면 느긋하고 여유 있는 데이트레이딩을 하고 싶은지, 아니면 직장인이어서 종가 베팅만 가능한 상황인지를 고려하여 자신만의 매매 스타일을 찾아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하다.